우한 폐렴 확진자가 스물네 명이 나왔고 환자 접촉자가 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전체 확진자 중 절반 이상이 이, 삼 차 감염자로 드러났습니다. 감염 의심 증세로 병원을 찾아도 검사 대상이 아니다라며 돌려보내는 등 조기 격리에 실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국민이 외출이 두렵다, 병원도 안심 못하겠다 하면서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의 대응은 여전히 믿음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가 우한 폐렴과 관련해 국회를 열자 하면서 한국당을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우한 폐렴이 지금 확산 일로에 있고 이런 상황에서 무능한 정권이 초기 단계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우왕좌왕 갈팡질팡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 여당의 무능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도 이인영 민주당 대표는, 대표는 야당 탓을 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모양입니다. 이런 판국에 승기를 잡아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으니 참으로 한가한 상황인식입니다. 중국 눈치만 살피며 특위 명칭에 우한이라는 단어도 못 쓰게 하는 여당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특단의 대책 운운할 자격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부산형 일자리 상생협약식에 참석했습니다. 국내 우한 폐렴이 발생한 이후 그것과 무관한 외부 행사에 대통령이 참석한 것은 처음입니다. 문 대통령은 행사에서 부산을 서른일곱 번이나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부산형 일자리 상생협약식은 재탕입니다. 어제 행사에 참여한 대표업주와 부산시는 이미 작년 칠월에 투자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전혀 급할 것 없는 행사에 상생협약식이라는 이름으로 대통령이 참석했던 것입니다. 우한 폐렴을 이유로 새해 업무 보고도 연기한 문 대통령입니다. 문 대통령이 그래놓고 갑자기 부산을 찾은 이유는 뻔합니다. 사월 총선 앞두고 부산 경남의 민심이 심상치 않으니까 여당의 선거운동을 돕겠다는 심산으로 부산을 찾은 겁니다. 대통령이 관권선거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비상상황입니다. 청와대가 직접 컨트롤타워를 해도 모자랄 판에 대통령이 한가롭게 선거를 의식한 행사에 참석한 것입니다.
앞으로도 행사를 빙자해서 대통령이 사전선거운동, 관권선거를 할 가능성이 큽니다. 저희 당에서는 케이비에스 보궐이사로 이헌 변호사를 추천했습니다. 그러나 방송통신위원회가 부적합 결정을 내렸습니다. 야당이 추천한 몫을 이렇게 거부하고 사람을 바꾸라고 하는 것은 이례적입니다. 대단히 무도한 일입니다. 정권이 언론장악 이렇게 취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 당이 추천하는 목사도 목도 민주당의 입맛에 맞게 추천하라는 그런 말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강력한 유감을 표합니다.